따라서 요 원의 둘레 길이가 어떻게 돼? 2파이 r. 2파이 곱하기 x-1을 계산한 게 가로 길이. 여기다가 세로 길이를 곱해준 게 옆면 넓이가 되는 거지. 그러면 2파이 곱하기 x-1에다가 세로 길이 x 더하기 3을 곱한 게 옆면 넓이. 그럼 얘 더하기 얘를 간단하게 만들 건데 공통 인수가 x-1 곱하기 파이가 둘 다 갖고 있고요. 2도 갖고 있네요. 그럼 묶어요. 2 곱하기 x-1 곱하기 파이로 묶어요. 그럼 얘로 나눠준 게 괄호 안으로 들어와. x 빼기 1이 들어올 거고 나눠준 게 괄호 안으로 들어와. x 더하기 3으로 들어올 거야. 따라서 얘는 2가로 열고 x 빼기 1에 파이 얘를 계산해 준 게 2x 더하기 2. 2로 한번 더 묶을 수 있네. 그럼 2로 묶어주면 4가 되고 x 빼기 1이 되고 얘 2로 묶었으니까 x 더하기 1이 되고 파이가 된다는 거지. 이거 전개해서 아마 답 쓴 거 같은데? x제곱 빼기 1. 4가로 열고 x제곱 빼기 1 곱하기 파이가 2번이 정답 되는 거다. 까지 정리할 수 있겠네. 막 어려운 건 아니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하자면 그 원기둥에 대한 공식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물어보고 있는 문제. 얘를 인수분해 진행을 했더니 이렇게 나온 거였어. 그러니까 원기둥이 나와 있을 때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x 빼기 1이 돼야 되고, 왜냐면 x 빼기 1의 제곱이 있으니까 높이가 x 더하기 3 돼야 된다를 봐주시고 펼쳐서 겉넓이 구했다. 간단하게 만들었다. 까지요. 오케이. 26번 가보자. 자, 26번을 보면 x제곱의 계수가 1인 두 2차식 fx, gx에 대하여 fx랑 gx가 둘 다 몇 차식이라고?
4차식.
Fx랑 gx가 몇 차식이라고?
2차식이요.
2차식이요. 그럼 얘네들 두 개 곱해준 건 몇 차식?
4차.
4차. 근데 그 식이 이렇게 나왔다 해준 거지. 인수분해 할 거야. X에다 얼마 넣어야 0 나와? 지훈이. 1을 넣으면 0이 나와 안 나와? 마이너스 1 넣으면
나와요.
나와요. 그러면 인수분해. 마이너스 1 넣었더니 0 나왔어요. 인수분해 해준 식은 x 더하기 1 곱하기 얘가 몫이 되는 거지. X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2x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한 번 더 넣어봐요. 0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
안 나와요.
안 나오지? 그럼 다음에 뭐 넣어봐야 돼?
2랑 마이너스.
그럼 2 넣으면 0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뭐 잘못했나? 잘못했겠지? 다음은 또 뭐 넣어봐요?
마이너스 2요.
마이너스 2 넣으면 뭐 잘못한 것 같은데? 뭘 잘못했지? 아, 이상하잖아. 테스트한 건데 왜 아무도 말을 안 해 이거? 2 넣으면 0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나와요.
그러면 2로 한 번 더 조립제법. 조립제법 진행해준 식은 x 더하기 1 곱하기 x 빼기 2에다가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3이다까지. 요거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돼요.
해주면 여기까지 됐지. 그럼 x 더하기 1이 두 개 있죠? 얘가 뭐라고 했냐면 fx, gx 두 개 곱한 식이라고 했어. 그런데 f-3은 얼마가 되면 안 된대?
0이죠.
G2가 얼마가 되면 안 된대?
0.
그러면 x 더하기 3이라고 하는 여기 나와 있는 이 인수는 fx가 갖고 있으면 안 되지. 왜냐면 f-3이 0이 아니라고 했잖아. 그럼 x 더하기 3은 누가 갖고 있어야 돼?
GX.
gx가 갖고 있어야지. 게다가 g2는 0이 되면 안 된다며. 그럼 x 빼기 2는 누가 갖고 있어야 돼?
FX.
fx. 게다가 x 더하기 1의 제곱이 있죠. 그럼 얘는 하나씩 나눠 가지면 되겠네요. 이렇게.
Fx랑 gx를 정했네요. F1이 얼마냐 물어봤으니까 1 넣은 값 계산하시면 끝난다까지. 할만하지? 오케이. 괜찮아? 다음은 28번 보자. 대칭형 인수분해. 지윤이 어떻게 해줘야 돼? 아까 한 거잖아. 개념편에서 너가 질문해가지고.
0 빼기.
4제곱 계수랑 상수항이 똑같고 계수가 절대값이 똑같으면 내가 어떻게 하랬어 이거.
X제곱으로 묶어요.
X제곱으로 묶어요. 그 다음 어떻게 하랬어?
X.
병목이.
그 x 플러스 x분의 1을 t로 치환.
바로 그거죠. 그럼 얘는 뭐가 돼?
T, 아, t 제곱 마이너스 1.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은 뭐가 돼? 그래서 이 자리에 t제곱 마이너스 2를 넣어주고 얘는 2로 묶어주면 2 가로 열고 x 더하기 x분의 1 되는 거지. 그럼 2t가 되겠지. 그 다음 마이너스 1까지. 너희는 2t를 모르겠지? 그럼 여기 x제곱 가로 열고 얘를 간단하게 만들어 보시면 t제곱 더하기 2t 마이너스 3이 되는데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돼요.
되죠? 그럼 인수분해 진행해 주시고 아이 참. T자리에 다시 x 더하기 x분의 1을 집어넣어 주시면 식이 이렇게 나오고 여기 나와 있는 x제곱을 하나씩 곱해주라고요. 그럼 앞에다가 x를 곱해준 식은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이 되고 여기다가 x를 곱해준 식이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 된다까지 정리할 수 있다고요. 찾아보면 몇 번? 인수 찾아보랬잖아.
5번.
5번하고 5번밖에 없네. 이거밖에 안 보이네. 다음 29번 문제 똑같은 거니까 다시 해봐요. 오케이? 괜찮아? 29번, 35번. 32번은 괜찮았어? 이거 좀 외워놔.
정답은 9야. 이게 왜 9가 되냐면 3abc를 왼쪽으로 넘겨주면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 더하기 c세제곱 마이너스 3abc가 되는데 요거 보자마자 떠오르는 공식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럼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마이너스 두루치기다 할 수 있는 거지. 맞아요? 그런데 요거 뒤에 있는 배열 인수분해 변형하는 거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2분의 1의 중괄호 열고 a-b의 제곱 더하기 b-c의 전체 제곱에 c-a 전체 제곱이다로 변형할 수 있다 했었지. 그런데 얘가 얼마라고 했었어 아까? 넘겨주면 0 된다고 얘기한 거지. 그 말은 얘가 0이란 소린데, 얘가 0이란 소린데 A하고 B하고 C가 양수라고 했거든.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0이 될 수가 없어. 결과적으로 얘네 둘 곱한 게 0 나오려면 뒤에 나와 있는 얘가 0 돼야 돼. 얘가 0이 되려면 A랑 B랑 같고 B랑 C랑 같고 C랑 A랑 같을 수밖에 없어. A, B, C가 전부 다 같다. 그럼 A, B, C가 전부 다 같으면 전부 다 A 넣어요. A, B, C 자리에. 그럼 처음 거 2가 되고 3이 되고 4가 돼서 9구나 보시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처음에 보자마자 9야 얘기한 거야. 알면 쉽고 모르면 어려워. 그래서 너희가 여기서 외워야 될 건 뭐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 될 수가 없는 상황인데 얘가 0이래 나와 있으면 이 조건은 A랑 B랑 C랑 전부 다 똑같다는 조건을 줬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건우 이제 딴짓하네 이제.
예?
어?
네, 문제 보고 있었어요.
문제 보고 있기는 내 시력이 2.0이라니까. 이 눈가리가 어디 가는지 내가 지금 보고 있었는데.
네.
건우 이거 어떻게 해?
틀렸는데요.
뭐?
틀렸는데요.
틀렸다고?
네.
이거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잖아. 틀린 건 틀린 건데.
모르겠는데요.
아니 이거 보자마자 떠오르는 거 없어?
아, 합차.
그래 합쳐. 틀렸는데요 이러고 있네. 씨. 네 인생이 틀렸네 임마.
네.
자 그럼 요거 이렇게 인수분해 진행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 한 번 더 뭐 할 수 있어요?
합차 공식.
합쳐 공식 한 번 더 해요.
계산해요. 얘 126. 아, 121. 36. 더하면 얼마야?
157.
157. 얼마야?
17.
얼마야?
5.
AB 얼마야?
27.
얼마야?
157하고 17이요.
AB가 얼마냐고.
네? 뭐야?
여기 왼쪽에 나와 있는 이 값을 계산했을 때 여기까지 나왔는데 얘가 지금 이거 계산했더니 A 곱하기 B 곱하기, 근데 A랑 B는 1이 아닌 두 자연수 A와 B에 대하여 A 곱하기 B 곱하기 157꼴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내가 이 왼쪽에 있는 놈을 간단하게 만들었더니 이렇게까지 나왔다고.
아, 네. 네.
A 값이 얼마고 B 값이 얼마냐고 망할 자식아.
A가 17, B가 5요. 아, A가 5, B가 17이요.
A보다 B가 더 크대잖아. 왜 이렇게 못 찍어? A가 5고 B가 17이구나 볼 수 있는 거잖아.
네.
죽인다.
죄송합니다.
A 더하기 B가 얼마야 그러면?
22요.
오케이. 38번. X-a가 여기 나와 있는 다항식의 인수일 때라고 이야기를 했대. 인수라는 건 무슨 말이야, 건우? 인수라는 게 뭔 말이야? 귀가 안 들리나? 인수라는 게 뭔 말이야?
나눴을 때
기업을 인수하는 거야?
들어가는 값.
인수를 갖고 있다라는 건 얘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다라는 의미를 갖는 것이고, 나눠 떨어지는 거다 보니 항등식이잖아. 그럼 내가 x에다가 a를 넣으면 무슨 일이 벌어져? 귀가 안 들리나? x에다가 a를 넣으면 무슨 일이 벌어져?
오른쪽이 0이 나와요.
그럼 오른쪽 0 나오니까 왼쪽도 0 나와야 될 거 아니야. x에다 a 넣으면.
네.
이해 가요? 그럼 a를 넣으면 0이구나 하시면 된다고요. 왜 이렇게 눈치들을 봐 이거. 요 관계식을 하나 얻어낸 거예요. 맞아요?
네.
그럼 저기 왼쪽에 나와 있는 식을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제?
전
인수분해 해야죠. 전개 먼저. 전개하면 ab제곱 마이너스 ac제곱 그리고 왼쪽에 이렇게 붙어있는 상황이구나 보시면 되는 건데, a에 관한 몇 차식?
3차식.
3차. B에 관한 몇 차식?
3차식.
3차식. C에 관한 몇 차식?
2차식.
그럼 얘는 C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해야 문제가 풀린다고. 오케이? 그럼 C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하면 C제곱을 갖고 있는 게 얘하고 얘가 있어요. 그럼 둘을 C제곱으로 묶어주면 B-A의 C제곱이 되고, C를 갖고 있는 애들을 찾아보니까 C를 다 안 가지고 있잖아. 그럼 나머지를 다 상수 취급해서 뒤에다가 배열하시면 된다고요. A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B, 이거 A제곱 B라고 쓴 거야. 그 다음에 AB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까지. 얘는 더 이상 인수분해 될 건 없어 보이고 얘를 인수분해 진행해야 될 것 같아. 항의 개수 몇 개야?
네.
4개면 완전 제곱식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니까 두 개 두 개를 적당하게 묶으라는 거지. A제곱 가로 열고 A-B, B제곱으로 묶어주면 B제곱 가로 열고 A-B. 그러면 공통 인수가 보여 안 보여?
네.
그런데 얘가 지금 B-A니까 A-B 곱하기 마이너스 C제곱으로 바꿔주자고요. 공통인수 묶으려고. 이해 가죠? 그러면 A-B라고 하는 공통인수로 요 세 마리를 다 묶어주면 A-B 가로 열고 처음 건 마이너스 C제곱으로 들어오고 두 번째 거 A제곱으로 들어오고 세 번째 거 B제곱으로 들어온다 까지 볼 수 있다고. 근데 얘가 0이다 라고 하는 건 왼쪽 거가 0이거나 또는 오른쪽 거가 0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 뭔 생각해 또?
네.
뭔 생각해?
저거 어떻게 풀지?
죽인다 진짜. 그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차라리 딴짓했다고 딴 생각했다고 하든가. 씨. 저거 어떻게 풀지를 생각하고 있었다네. 그럼 얘가 0 나온다는 건 무슨 삼각형? A-B가 0이 나왔다는 건 무슨 삼각형? 아니 A-B가 0이라는 건 A가 B랑 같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ABC가 세변의 길이라며. 삼각형 세변 길이요. 세변 길이 ABC 중에 A랑 B가 같으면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A랑 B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지. 근데 A랑 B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안 된다네 이게. 탈락.
네. 네.
뭘 내야 임마. 얘가 0 또는 얘가 0인데 이 왼쪽 거 탈락시켰다고 지금.
네.
그럼 이제 오른쪽 거가 0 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얘가 0이라는 건 C제곱 넘겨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 되죠. 무슨 삼각형? C를 밑변으로 갖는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지. 5번. 오케이? 쉬시.